덩어리들이 저쪽에 있나봐요. 저쪽으로 뻥돌을 조금 지금보다 좀 무거운 걸로 해서. 이게 뭐하냐? 이게, 이게 뭐하냐?
그냥 서 있으면 나오는 배스. 얼마 전에 다녀온 고삼지랑 이번에 다녀온 예당지가 저한테는 딱 두 개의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완전 생초보 때 고삼에서 꽝치고 예당지에서도 꽝을 쳐서 어차피 꽝이라면 가까운 한강이나 가야겠다 싶은 마음에 배스 낚시는 한강에서만 하게 되었습니다. 멀리 나갈 때는 왠지 바다로 가게 되더라고요. 사실 전날에 태안에서 광어 낚시를 먼저 했는데 드론 촬영과 음악 때문에 예당지 영상을 먼저 편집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태안 영상도 곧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동산교랑 무봉교에 다녀왔고요. 동산교에서도 고기는 잘 나왔고 무봉교에서도 잘 나와 주었습니다. 무봉교는 사실 계획이 없었는데 지나가다가 포인트가 너무 그림 같아서 진입이 가능하면 던져보려고 했는데 가파르긴 했지만 길이 나있긴 하더라고요. 혹시 다녀오신다면 미끄러지면 정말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당지 배스들이 스킬을 많이 쓰더라고요. 바다에 다녀와서 지금 합사가 감겨있기 때문에 라인을 바꿔줍니다.
와, 배수가 어마어마하게 됐구나. 야, 물이 없네요, 물이. 우선은 칠 그램 싱커에 좀 가벼운 요 지렁이웜으로 애들이 발자국 소리 듣고 도망가기 때문에 접근하지 않고 한번 저쪽 모서리에서 살살 끌어서.
효과는 없었다고 한다.
어, 그늘이 있었네. 요쪽 라인을 따라서 한번.
이것을 공략해주마. 액션을 주고 있는데 왼쪽에서 시선을 끌더니 입질이 왔습니다.
그렇다. 그치. 야, 야. 잠깐만, 나 립 그립 안 가져왔다.
맨날 놓고 다님.
삼자, 아슬아슬하게 삼자 되겠네요.
야, 오늘 아주 시작이 좋구나.
고기가 있는데 안 물어주는 것 같아서 달달달달달달 떨고 있습니다. 거의 발 앞에 다 와가지고 회수를 하려는데
어, 아, 도망갔어. 아,
발 앞을 쑤시고 있는데 피딩을 하네요.
정확한 캐스팅. 스테이를 한번 줘볼게요.
아주 기가 막히게 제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먹을 때까지 스테이를 확실하게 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안 무네? 아니야, 조금 더. 어? 아, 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물고 있다. 그렇지. 야, 가만히 있었구나. 야, 귀여운 녀석이 한 마리 또 나와줬네요. 얘는 이자 중반 정도?
이후로 반응을 안 해줘서 이쪽은 진짜 막 수심이 한 발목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엄청 활발하게 애들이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호기심에 한번 던져봤습니다.
왔다. 아이고. 아, 엄청 작은 애인가 봐.
아마 일자 배스들인 것 같은데 사 점 오 인치 웜을 먹네요.
엄청 작은 애인가 봐. 이게 훅 세트이 안 되네. 그러면은 다 저쪽에 있으려나? 엄청 작은 애인가 보다. 일자?
일자인지 영자인지 잡아보고 싶네요. 수심이 너무 얕아서 그냥 톡톡톡 해주는 정도로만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그렇지. 더 침착하게. <laughs> 안 돼, 안 돼. 훅 세트이 안 돼. 야, 엄청 바늘이, 바늘이 지금 큰가 봐요. 아, 이 터졌어.
네, 이번에는 동산교 남쪽으로 건너와 봤습니다. 제가 영자, 일자들 얼굴 한번 보겠다고 씨름하고 있을 때 이쪽에 조사님들 꽤 많이 계셨었어요. 포인트를 이동하려다가 여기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걸 보고 아, 나도 여기서 몇 번 던져보고 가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왔다. 자, 나이스.
야, 잘 나와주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날씨도 축하를 해주는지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옵니다.
좀
No sinker로 변경. 열심히 액션을 주고 있는데 옆에서 뭔가 스킬을 잘못 쓴 것 같더라고요.
뭐야 저게? 블루길인가?
블루길 한 마리가 스킬을 잘못 써서 올라왔습니다. 저쪽 끝 벽 쪽을 노려보려고 던졌는데 힘 조절을 잘못해서 육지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아, 폐라인이 엄청 많구나.
두 시 방향에서 덩어리들이 피딩을 하더라고요.
덩어리들이 쇼핑을 해봐요. 저쪽으로 뽕돌을 조금 지금보다 좀 무거운 걸로 해서. <laughs> 얘 뭐하냐? 얘 뭐하냐? 바보 아니야, 바보. 겁나 웃기네. <laughs> 겁나 웃기네. 지금 먹고 사냥하고. <laughs> 아, 겁나 웃겨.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진짜. 화이팅! 화이팅 이 녀석. 아, 겁나 웃기네 진짜. 지금 저기서 지금 저를 <laughs> 쳐다보고 있어요.
도저히 쉬야를 참을 수가 없어서 낚시방에 왔습니다. 비우고 채우는 게 삶이죠. 비워진 훅도 채워주고 다른 비워진 것도, 그리고 무봉교로 이동했습니다. 있을 만한 곳에 피칭으로 조심조심 넣어보았습니다. 잘 찍히고 있겠지.
아까
이렇게 예상과 맞아떨어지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맞아떨어질 때까지 예상하는 건 비밀.
<laughs> 귀여운 녀석이 나와줬네요.
얼짱각도. 저쪽 건너편에도 나무 그늘이 기가 막히게 져 있어서 그쪽에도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액션을 주고 있는데 예상 못하게 입질이 들어와서 여유줄을 주고 기다렸습니다.
아, 숏 바이트? 오케이, 간다.
움바라 샬라빠 귀환.
어?
안녕, 난 웜이야. 그렇게 털리고 다른 곳을 공략해 보기로 합니다. 네, 태클은 아드레나 엘대에 이십일 질리언입니다. 기어비는 육 점 삼이고요. 라인은 십이 파운드. 원래 M대를 가지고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로드를 차에서 잘못 꺼내와가지고 저는 집에서 로드 씻을 때까지 M대 쓴 줄 알고 있었습니다. 어쩐지 낭창낭창하더라. 오다 보면은 여기 앞쪽에 약간 뭐 콘크리트? 시멘트 같은 걸로 된 구조물이 하나 함몰되어 있는데요. 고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계속 안 물어줬어요. 고기는 없나 보다. 밑걸리지 않게 조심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어, 어, 아. 아, 밑걸림인 줄 알았네. 아. 어, 어, 아, 큰 놈이었나? 다시, 다시.
고기야 나와라.
그렇지. 아,
고기야 나와라.
이 녀석, 내 녀석이었구나. 얘는 삼자 되겠네요. 안 되나? 이자 중반, 중후반. 야, 귀요미 배스.
청태도 끼고 웜이 아주 너덜너덜해졌습니다. 헛! 옆으로 살짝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 저기도 다 포인트네.
반대쪽도 다음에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열한 시 방향에 저쪽에도 걸어서 건널 수 있는 다리인지 뭐가 하나 있는데 저쪽도 나중에 한번 꼭 가보고 싶네요. 이런저런 생각에 잠겨서 액션을 주고 있는데
어, 왔다.
물고 있는지 침착하게 확인하고
<laughs> 겁나 째네. 오, 야,
이 배스는 특별히 형님들 안구에 저장. No sinker로 변경. 물골 쪽에 혹시 덩어리들이 지나갈까봐 no sinker로 한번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웜은 도라이브 스틱 사 점 오 인치고요. 바늘이 삐뚤어지지 않게 잘 꽂으면 액션도 잘 나오고 지금 수심도 얕아서 고민할 사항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살살 감아주고 있습니다. 반응이 없으면 한 번씩 돌발 액션을 주기도 하고 twitching으로 시선을 끌어서 천천히 감아주며 먹을 시간을 주면
으쌰, 야, 어, 내 웜. 야, 사이즈가 고만고만한 녀석들이네요.
여기서부터 녹화 버튼 안 누름.
아, 뭐지? 카메라 안 돌아가고 있었네요. 카메라 안 돌아가고 있었네요. 지금 비슷한, 아까랑 잡았던 비슷한 공간에서 한 마리 또 나와줬습니다.
녹화 버튼 또 안 누름. 여기 가파르지 않다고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충분히 사고가 날 만한 장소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좋다가 제가 철수하니까 비가 오네요.
와,
예보에도 없었는데요.
비 올 줄 어떻게 알고 저는 딱 맞춰서 철수를 했는지.
얄미운 녀석. 낚시용품으로 음악을 만들게요. 트럼프와 이티를 합치면 트럼펫.
고기야 나와라. 고기야 나와라. 고기야 나와라. 착하게 살고 바른 대로 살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지킬 건 지켜. 서로 배려하고 욕심을 버리면 고기가 나온다. 착하게 살고 바른 대로 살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지킬 건 지켜. 서로 배려하고 욕심을 버리면 고기가 나온다. 고기야 나와라. 고기야 나와라.
엄청 큰 물고기를 잡으셨어요. 동영상이에요.